늘 당연하게 여기는 의사소통이 누군가에게는 어려운 일이라는 걸 알고 계셨나요? 우리 주변에는 말하고 싶은 것을 말할 수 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NC문화재단은 모두가 자유롭게 자신의 생각을 표현하고 서로 이해하고 존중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지 고민했습니다. 나의 에이에이씨는 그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에이에이씨는 말이나 글로 자신의 생각이나 느낌을 표현하거나 이해하는 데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들이 소통할 수 있도록 돕는 도구입니다. 에이에이씨에는 다양한 종류가 있습니다. NC문화재단에서 제공하는 나의 에이에이씨는 그림 상징과 목소리를 함께 전달하는 형태의 모바일 애플리케이션 서비스입니다. 나의 에이에이씨는 구글 플레이 스토어와 애플 앱스토어에서 누구나 무료로 설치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NC문화재단은 지금까지의 운영 경험과 사용자, 그리고 전문가의 소중한 의견을 담아 나의 에이에이씨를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새로워진 나의 에이에이씨를 소개합니다. 엔씨의 인공지능 기술로 만들어낸
다양한 목소리들이 담겨 있어.
내가 원하는 목소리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직접 사진을 찍거나 구글 이미지 검색으로 나에게 필요한 상징을 만들고 클릭 한 번으로 내가 만든 상징판을 다른 사람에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쉽게 읽을 수 있도록 유니버설 디자인 서체를 적용하고 눈의 피로감을 덜고 보다 편안하게 화면을 볼 수 있도록 다양한 색상의 테마를 제공합니다. 상징 화면도 자유롭게 크기를 조절해서 나에게 맞는 크기로 설정할 수 있답니다. 사용 중에 어려웠던 점이나 개선 의견은 의견 남기기 홈페이지를 통해 나눌 수 있고 커뮤니티 플랫폼을 활용해서 다른 사용자들과 서로 자유롭게 소통할 수 있습니다. 나의 에이에이씨는 가정, 학교, 사회에서 모두가 동등하게 자신의 생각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NC문화재단은 더 많은 사람들이 에이에이씨를 통해 자유롭게 말하고 서로 이해하고 존중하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앞장서겠습니다.